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K-POP 데몬 헌터스 리뷰, 노래하고 휘두르고 배달하는 제목의 뉴욕타임즈 기사를 살펴보고 이 영화를 시청하고 일본 극우들의 세뇌에서 벗어나는 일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에서는 K드라마, K-팝의 세계적 히트 소식을 전하는 기사가 자국 언론에서 올라오면 일본 극우들이 그야말로 벌떼처럼 몰려들어 악플을 쏟아냅니다. 가장 많은 댓글은 K-팝과 K드라마는 일본에서만 소비해주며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지 않고 일본 애니 시장보다 적은 인기를 가지고 있다라는 댓글이고, 이런 자국의 기사는 한국에서 돈을 받고 쓰는 광고 기사다라고 치부합니다. 아마도 이번에 NETFLIX가, 그것도 일본의 기업 소니가 K-팝을 가지고 애니메이션을 제작했다는 자체가 일본의 극우들과 극우들의 댓글에 세뇌된 일본인들에게 적지 않은 충격으로 다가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지구상의 어떤 나라도 심지어 미국 또한 어떤 문화 장르에 이름을 붙여서 나온 창작물은 거의 찾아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자체가 그동안 일본 극우들이 얼마나 K-팝과 K-드라마 등 한국 문화를 거짓으로 폄하했는지 바로 알 수 있는 작품이 나온 것입니다. 또 이 영화에 대해 뉴욕타임즈, 포브스 등 미국을 대표하는 언론들이 극찬의 리뷰를 올리고 있어서 또 한 번 충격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이 영화를 극찬하는 뉴욕타임즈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NETFLIX 애니메이션 영화의 다소 어리석은 전제 너머에는 매력적이고 재미있고 예술적으로 강렬한 독창적인 세계관이 있습니다. 눈을 굴리고 아브라함 링컨 뱀파이어 헌터의 사분면 친화적인 버전이라고 생각하지 않도록 K-POP 데몬 헌터스는 즉시 전제를 확립하여 잠재적인 조롱을 제거합니다. 여러 세대에 걸쳐 걸그룹들은 인기곡을 이용해 지하에 숨어드는 악마들을 은밀히 가두고 세상을 안전하게 지켜왔다고 내레이션이 설명합니다. 그들을 추적하는 최신 그룹은 사악한 귀마와 그의 악마들에 맞서 싸우는 K-POP 걸그룹 헌터스. 이들은 악의 세력을 영원히 막아낼 보호막인 황금 혼문을 완성하기 직전입니다. 하지만 이 걸그룹은 곧 역대 가장 어려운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바로 악마 보이 밴드입니다.
다소 어리석은 스토리라인을 뒤로하고 매기 강과 크리스 에펠한스가 감독한 이 NETFLIX 애니메이션 영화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매력적이고 재미있고 예술적으로 강렬한 독창적인 세계관입니다. 소니픽처스 애니메이션 영화로 최근 히트작 스파이더버스 시리즈와 유사한 비주얼 스타일을 통해 그 혈통을 공유합니다. 하지만 그 외에는 영화에 대한 더욱 총체적이고 기술적인 감각, 즉 대규모 예산 애니메이션 영화에서 보기 드문 접근 철학을 차용했습니다. 액션 시퀀스는 유려하고 몰입감이 뛰어나고 미술은 눈길을 사로잡고 음악은 적절하게 활용된 역동적인 스토리텔링 도구입니다. 그리고 치즈 같은 걸그룹 대 보이밴드 스토리에 대해서도 강과 아펠한스는 재치있는 유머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K-POP, K드라마, 엄청나게 몰려드는 노래 경연 대회 등 고도로 설계되어 만들어진 대중문화를 건드릴 때 가장 재밌습니다. 영화 자체가 결코 다루지 않을 바로 그 부분 말입니다. 다음은 K-POP 데몬 헌터스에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입니다. 이런 것이 있나라고 생각하며 감상, 어린이용인가 했지만 재밌었어요. 미국에서도 K-팝이 유행하고 있습니까? 설정도 현실성도 좋았고 애니 스파이더맨 같은 터치에 CG 애니메이션의 퀄리티가 높고 보고 재밌었지만 스토리를 별로 즐길 수 없었다. 일본이 만들면 K-POP 걸즈 데몬 헌터스가 재미없을 것 같다. 대대로 이어지는 테마 아이돌 3인조가 노래로 팬에게 용기와 희망을 갖게 해 결계를 붙이는 이야기, 없었던 설정이라고 생각한다. 또한 마물 측도 대항해 아이돌 그룹을 결성해 지나치게 재밌었다. 캐릭터가 뚜렷하고 코미디의 템포도 좋다. 데몬 측 아이돌이 리더 외에 별로 활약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만 유감입니다. 제목도 좋고 코미디 좋다. K-팝 걸스 헌터스의 캐릭터도 귀여웠고 진우의 과거에 시대극이 나오거나 색채 풍부한 애니메이션 좋았습니다. 이병헌 씨가 데몬 역의 목소리 멋지다. 트와이스가 노래하는 주자가 용감한 기분이 되어 멋집니다. 목욕탕에 등장하는 헌터스 치유되네요. 한국 문화를 미국의 사람들이 만든 걸작 스파이더맨의 최근의 애니메이션과 비슷한 작품입니다. 제작진이 같다고 합니다. 어쩐지 음악으로 세계를 구하는 결계를 구축하고 서울 브이로그를 보는 것 같은 치밀한 만들기가 만족할 수 있다. 최종 결전이 조금 슬픔으로 끝납니다만 템포를 살렸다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트랙 엑소와 트와이스 같은 리얼감이 있어서 좋았다. K-팝 정말 좋아하는 초등학생에게는 최고의 인기 아니야라고 생각된다.
엄청 재미있다. K-pop이 화려하고 귀엽고 표정도 전개도 눈부시게 바뀌어가는 뮤직비디오도 뛰어난 K-pop적 연출. 한국 드라마적 로맨스도 있고 진우를 섬기는 호랑이가 귀엽다. 가족을 배신한 과거가 있는 사자 보이즈의 진우, 자신도 데몬의 후예임을 동료에게 숨기면서 헌터를 하고 있는 루미, 후반은 각 등장인물의 내면이 풍부해 좋았다. 한마디로 슈퍼 재밌었어요. 물론 악곡 제작이나 안무도 스스로 해내고 팬에 대한 프로의식이 높고 화려하게 싸우는 히로인. 곡은 트와이스가 부른 것으로 퀄리티가 높고 특히 골든의 퍼포먼스는 매우 좋았다. 재미있었다. 전투 장면이 많고 또한 노래이기 때문에 뮤직비디오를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 한국 요소가 많이 있고 호랑이가 귀엽다. 일본 극우들이 또 한번 열폭하겠군. K-pop은 일본에서만 듣고 전 세계에선 알지도 못한다고 주장했는데 이 상황을 무엇으로 설명할지 흥미진진해진다. 또 한번 정신승리하려나. 아마도 일본 극우들은 한국이 소니에 엄청난 돈을 주고 K-pop 영화를 만들었다고 주장할 것 같네. 아니, 아마도 일본 극우들은 이 애니메이션 자체가 거짓말이라고 우기면서 정신승리할 것이 분명하다. K-pop의 뮤지컬 애니메이션 영화는 지금까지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신선하고 재밌었습니다. 노래가 좋고 흥미진진한 이야기 전개로 재밌었습니다. 언젠가는 J-pop 데몬 헌터스도 나오려나? 간단히 말하면 K-pop 디즈니 애니메이션이지만 곡이 확실히 굉장히 좋아. 영상은 스파이더맨의 영화 같은 곳이니까 액션도 좋다. NETFLIX에서 전달 게시한 애니메이션 영화 K-pop 데몬 헌터스 초반부터 엄청 재미있군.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워낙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일본에서 K-pop을 소재로 한 애니가 등장하는 것이 뭔가 짜릿합니다. 그동안 일본 극우들이 주장하는 K-pop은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없다라는 주장이 한순간에 깨져버리는 현상입니다. 이런 식으로 일본 극우들의 주장에 속았던 일본인들이 점점 현실을 깨달아가길 바랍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